그럼 멜로우 실버 버튼 타버. 오전기. 어 뭐라고? 오늘은 친구랑, 어, 멜로우, 타워를 이미 그렇게 말했는데 그래? 어 여기. 가좀 어, 어렵더라고요. 잘못 타이서도. 성공한구가 아닌데. 나 실버버튼 타워, 난좀 빡친다. 뭐야, 여기. 조금. 얘, 나는 조금 빡친다. 나도야. 난 아직도. 나도. <laughs> 니. 야, 근데 니두발 캡보드 같이 타자고? 오늘? 너 오늘 안정우랑 놀 거지? 그러면 나랑 놀 거야? 그 친구가 같이 나가자고 하면 좋시면좋지 근데 그 친구가 나가자고 하면 못 놀고. 어? 엄마 태아. 어? 엄마 태아니? 어? 아니 태아니인 줄알 친구인 줄 스포트를 안, 안 끼고 갈수 있다. 이건 그냥 이렇게 가도 안 떨어지는데 마지막에서 점프+ 점프 아 이등층으로 해야 지나 원래 잘 다니는 거야 아 음. 진짜 아우 진짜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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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우.

내가 게임을 만들어볼까? 나 게임 게이... 내가 제작자 그거 하는 법 알려줬지? 제작자 근데 될수 있어 제작자 옷만 다운로드하면 이정아 제작자 되는 법 알지? 아니 나

어? 니왜 어떻게 거기 갔냐? 야너나 너가 너나 보여? 응. 니가 방금 내 위에 있었잖아. 오 어, 맞아. 아 진짜 너 위에 있어 조금 낙해졌더니 전화질이야. 아 이게 무슨 뭐가 낙해걸? 어이가 없을. 음, 나는안 빡치고. 맞아. 난 여기서 anyway, 아까 또 떨어져 Please, 봤거든 와 나도, 왔다 많이 d 아 g What, 아까 g b u n 두, No! 나 떨어졌어 아까 거기 보였지? 뭐야 였지뭐 비... 위에 봤는데 비타민이 있는데 나 비타민 방금 통과했어 야 나는 그 앞으로 가는 거 먹겠어 난 여기서 떨어지면 안박칠것 같아 어차피 초반 구간니야 <laughs> 야, 이 사람 가리지 마. 응? 가리면 나도 가려지는 거야. 이거 오늘 빡종 하겠습니다. 빡종을 왜 해? 이정이나 빡종을 했습니다. 이정이는 빡종을 했습니다. 이정이는 빡종을 너무 했습니다. 이정이는 빡종을 했습니다. 어. 점프 점프 점프! 아, 와한 번에 두 개를 넘었고. 점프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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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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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프 j 점프, 에이. 점프, 점 j u m p 점. r Jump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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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 u m p e 아. 방모터모터모터 잼못타 잼못타 잼못타로 이거 생각하면 사모 잼못타는 그렇게 쉬웠 어, 마지막이라고 볼수어 점프 와제모타를 하고 오면 알아봐줘 아니 뒤집기 내가 도착하기 전에 사유로 사일런스 하면 아, 뒤죽는다 높아 안 가는 길에 너무 안 어려워 막죠 뭐야

오늘 빡좀 가자!